자, 오픈해 볼게요.
네.
네, 이거는 여수 갓김치래요. 아, 대단하죠.
와.
그리고 이거는 자연산 생굴 할머니들이 캤대요.
와.
영종 인천 바다에서.
와. 진짜요?
네, 그리고 오늘 갖고 왔어요.
진짜 방금 캔.
네, 캤어요. 그리고 이건데요. 미역국인데 들기름이랑 들깨만 넣으셨대요.
와.
저희가 소금을 안 먹는 줄 알고 이렇게만 넣으셨대요.
네.
그리고 이건데요. 이게 뭐냐면 무나물인데 이것도 아예 소금을 안 넣으셨대요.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와.
그리고 이거는요. 이게 뭐냐면 이게 무김치인데요.
네네.
이거는 이제 우리 여기 고객님이 가져오셨어요, 오늘.
네.
저희들이 너무 잘 먹은다고 너무 싱겁게 해가지고 약간 익혔대요.
와. 네.
엄청 맛있대요.
와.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저희들이 아까 그때 왜 밥 먹자 나왔던 그 김치.
아, 밥 먹자 그 버전.
그 저희들이 김치를 너무 좋아해서 많이 이렇게 장만해 주셨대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감사히 잘 먹고요.
네네. 네네.
자, 포춘차를 한번 뿌려볼게요.
네.
네, 라즈베리는 여기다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요 무나물에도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디를 넣으면 좋냐면 생굴이잖아요.
네. 아, 그럼요.
생물. 그래서 약간 이렇게 포춘차가 들어가면은 훨씬 더 몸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리지널도 한번 조금 뿌려볼게요.
네.
네. 그리고 공개할 게 하나 있어요. 마지막으로.
뭐요?
엄청난 게 준비되는데요. 잠깐만요.
이거보다 더.
네네네. 이제 제가 이거 일로 오세요.
와. 네.
짠.
<gasps>
찰밥이에요. 이사장님이 특히.
와.
자, 이렇게 오늘 소화 잘 되게끔 밥에다 뿌려서 먹을게요.
와. 네.
네. 저희들 그럼 먹어볼게요.
네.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제가 먹어볼게요. 조금 이렇게, 네, 뒤적거리고요. 네, 그리고 자, 이거 또 무나물도 이렇게 뒤적거렸어요. 네. 네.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수저는 이걸로 하나, 자, 밥을 일단 조금만 먹어볼게요. 한 숟갈만 먹어보고 어떻게 뭐 말로 감당을 못하겠죠? 뭐를 얹어서 먹어야 되나? <laughs> 요만큼. 요만큼. 밥만 먹어주세요.
입이 다 나왔어요. 네.
그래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무나물도. 다 먹어볼 순 없고요.
네.
진짜 맛있어. 진짜. 이거 한 번만. 근데 이거 너무 궁금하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말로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계속 촬영할 수가 없어서 저희도 빨리 먹어보죠. 네.